7월 28일 화요일 유아부 가정성경학교 안내입니다. 가정성경학교는 찬양, 기도, 말씀, 활동의 순서로 진행해 주세요. 오늘의 찬양은 마라나타 투어입니다. 오늘의 기도는 유아를 위한 기도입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입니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녀들에게 본문 말씀을 읽어주세요. 오늘의 활동은 아빠, 엄마가 들려주는 말씀 이야기입니다. 화요일 키트를 준비해 주세요. 본 말씀 이야기의 목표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과 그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생활하는 것을 표현해 주세요. 1면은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부활하신 것을 통해 예수님은 꼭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심을 강조해 주세요. 2면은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가셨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라 약속하셨음을 강조해 주세요. 이때 예수님과 헤어지게 되어 아쉽고 불안한 제자들의 마음을 잘 표현해 주세요. 3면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믿고 기다리는 제자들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함을 알려주세요. 찬양, 기도, 말씀 읽기, 활동까지 다 진행하셨다면 소망 달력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